상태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방제가 잘 됐구나 한번 써보시고 그때 가서 이렇게 한번 느끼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모작을 주로 하고 있고요. 봄, 가을로 심는데 봄에는 거의 2월 상순에서 시작하고 여름에는 7월 중순에 방울토마토 심습니다. 5월 상순에 수확을 대개 하고요. 그리고 7월 방울토마토는 8월 말 정도, 8월 말에서 9월 초에 수확하고 있습니다. 4개월 정도 이제 수확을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아다시피 물 관리하고 이제 온도 관리하고 이제 겨울 같은 경우는 이제 온풍기를 이용하거나 수막을 이용하거나 그렇고, 여름에 같은 경우는 위에다 차광제를 뿌려서 사용하고 있고, 이제 담배가루하고 아다시피 총채가 참 극성스럽습니다. 그거를 제일 집중적으로 방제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가루이하고 총채하고 같이 거의 혼용을 해서 살균제는 항상 들어가고, 기존에 이제 프로큐어 그 빵파를 많이 썼는데 총채가 많이 발생하니까 캡틴도 많이 사용하고, 약을 치고 한 이틀 정도는, 하루 정도는 못 느끼고 한 이틀 정도 지나면은 상태가 나타나질 않으니까 이제 아, 방제가 잘 됐구나. 심할 때는 한 3, 4일에 한 번 치고, 네, 주기적으로 칠 때는 이제 좀 할 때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치고, 그다음에 흐린 날이 이럴 때 좀 길게 타월을 주거나, 아까 말씀드린 이게 흔들어 봐서 그 가루이가 좀 많이 날리다 그러면 좀 자주 치는 편으로 이렇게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농에서 농약이 그래도 신약들이 제일 많이 빨리 나오고 제일 잘 드는 것 같습니다. 혼용을 좀 많이, 다른 타용약도 많이 혼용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좀 우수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벌로 수송하고 있지만 벌에 대한 저항, 피해가 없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벌도 풀어놓고 그냥 약을 치고 있는데 이제 벌에 피해가 없으니까 한번 써보시고 그때 가서 이렇게 한번 느끼는 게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아침 일찍 치거나 약을 치면은 이제 저녁 늦게 치거나 이제 좀 조금 덜 움직일 때 좀 치는 거 주로 좀, 낮에는 활동량이 많으니까 활동이 약간 적을 때 그때 이렇게 좀 일찍 치거나 늦게 치거나 이런 방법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